그거 아세요? 저 홍콩 반점 없어졌어요.
여기?
네.
왜?
저 오늘 먹으러 갔는데 공사하고 있더라고요.
잘 되지 않았어 거기? 다른 데보다 그래도 훨씬 난 괜찮은 것 같던데 보니까.
그러니까 제가 본 것만 해도 10년은 거기서 버티고 있었는데.
와, 진짜 심각하구나 자영업자가. 근데 왜 없어졌을까? 백종원이 망해서 그런 건가? 확실히? 백종원 처음에 더본코리아를 상장한다고 했을 때 나는 리스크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 회사나 이런 것보다는 오너 리스크가 제일 크다라고 생각을 했잖아, 그지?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그 전까지는 그냥 뭐 TV에서 나와서 보면 좋은 사람, 좋은 레시피 가르쳐 주시고 맛있는 음식을 파는 사업가, 그냥 좋은 이미지야. 근데 상장을 하고 이제 주주가 되면은 뭐가 문제인지 알아? 적이 생겨. 내가 주주가 돼. 근데 생각보다 주식이 안 올라. 아니면 주가가 떨어져. 그러니까 갑자기 안티가 물론 있었겠지만 주주라는 주식을 덕분에 더 많은 안티가 생긴 거야. 왜냐면 옛날에는 그래도 안 좋은 사건 터지고 했을 때 다 커버가 되셨거든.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그게 안티가 더 많아졌어. 솔직히 당연히 뭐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으니까 우리 같은 개미들이 많이 샀을 거라고? 난 안 샀어. 그럴 것 같아서 일부러 <laughs> 그래서 항상 이런 거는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상장을 너무 쉽게 생각하신 것 같고, 내 생각인데. 어떻게 보면 인지도와 스타성으로 먹고 사셨던 분인데, 그렇게,
백종원 이미지가 깎여버리면 그게 다 우르르 무너지니까.
그러니까 참 안타깝네. 그래도 뭐 사실 무난한 표준 같은 어떤 외식을 제시하신 사실 분인 것 같긴 한데, 더본코리아가 난 다시 부활하고 잘 됐으면 좋겠. 그러잖아, 이제 어디서 시켜 먹냐?
아, 그래도 홍콩 반점이 좀 기본탄하고 괜찮았는데.
아니 여기 몰라, 그 지점마다 당연히 차이가 있겠지. 뭐 난 그 백종원 씨가 한 틀린 말이 전혀 아니 생각하거든. 그 뭐 왜 지점마다 맛이 다르냐 할 때, 어? 라면도 끓이는 사람마다 맛이 달라요 라고 <laughs> 하셨는데 좀 맞는 말이잖아 사실 그거는 진짜.
그쵸.
어쨌든 여기 압구정점은 굉장히 괜찮은 편이었는데 안타깝네. 이제 어디서 먹냐? <laughs> 압구정 근처 짬뽕 맛있는데 추천 좀 해주세요.